2026년 현대자동차가 또 한 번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AutoPulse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2026 현대 스타리아 라이프 EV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이름 그대로 라이프를 중심에 둔 차량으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가족의 일상과 여가를 모두 책임지는 새로운 개념의 전기 미니밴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리아 라이프 EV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공간의 예술입니다. 전면부에는 매끄러운 전기차 전용 패널 그릴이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세로형 LED 라이트 시그니처는 미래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곡선 중심의 유려한 바디라인은 스타리아만의 독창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EV 특유의 정숙함과 효율성을 강조하죠. 측면에는 감각적인 크롬 라인이 추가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렬합니다. 수평형 LED 라이트 바는 차량 전체 폭을 가로지르며 심플한 스타리아 로고가 중앙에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전기차 모델답게 머플러가 사라지고 하단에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한 디퓨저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라이프라는 이름의 의미가 즉시 느껴집니다. 가족, 여행, 휴식 올인원. 스타리아 라이프 EV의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모듈형 스마트 리빙룸입니다. 2열과 3열은 완전히 평평하게 접히거나 180도 회전이 가능하며 필요할 땐 넓은 침대로, 때로는 거실로 변신합니다. 대시보드는 15.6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기능을 터치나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에 Smart Family Zone, Smart Family Zone 이라는 개념을 적용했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각각의 좌석에서 미디어를 즐기고 개별 조명과 공조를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한 거죠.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라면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직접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진정한 핵심, 바로 powertrain입니다. 스타리아 라이프 EV는 110kWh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1회 충전으로 최대 640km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초급속 충전 시 약 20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하며 배터리 냉각 효율을 높인 신형 하이브리드 냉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모터는 전륜과 후륜에 각각 탑재된 듀얼 모터 방식으로 최고 출력 410마력, 최대 토크 68kgm의 힘을 냅니다.
0에서 100km/h 가속은 단 5.9초. 가족용 미니밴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또한 AWD, 전자식 사륜구동, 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눈길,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모드 또한 다양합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그리고 패밀리 모드까지. 특히 패밀리 모드는 승차감을 최적화하고 실내 소음을 줄여 가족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이 더해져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편의 사양도 놀라울 정도로 풍부합니다. 2열에는 전동 발받침과 마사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모든 좌석에는 개별 USB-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대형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적용되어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하며 조명은 RGB ambient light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캠핑이나 여행을 즐기는 가족을 위한 기능도 돋보입니다. V2L, Vehicle to Load 기능으로 외부 전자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캠핑장에서 커피 머신이나 노트북, 심지어 전기 자전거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을 이동형 전원 공급소로 정의했을 정도죠. 안전 사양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SDA3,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가족 차량이라는 특성상 어린이 보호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차 문을 열기 전 후방 접근 차량을 감지해 자동으로 문을 잠그는 세이프티 락 시스템이 대표적입니다. 스타리아 라이프 EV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세대를 위한 전기차라는 점입니다. 젊은 부부에게는 효율적이고 세련된 패밀리카로, 중장년층에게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여행용 차량으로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이 차는 단순한 MPV가 아니라 생활 플랫폼입니다. 현대는 차량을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공간으로 바라봤고 그